마태복음 5장 1절부터 3절의 말씀, 우리 짧은 구절이니까요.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아온지라 입을 열어 가르쳐 이르시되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미요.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께서 두루두루 다니시면서 가르치시고 전파하시고 또 많은 병자들과 약한 사람들을 고쳐주셨습니다. 주님의 그 소문이 두루두루 다 퍼져나가서 갈릴리와 온 유대 땅과 예루살렘, 두로와 시돈 각 사방 퍼졌어요. 우리로 치면 뭐 서울과 경기도는 말할 것도 없고 심지어 부산 그리고 제주도에서까지 비행기를 타고 그렇게 찾아오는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주님께서 그렇게 수많은 사람들을 고쳐주시고 구름대와 같이 무리가 몰려드니까 이제는 산에 올라가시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 앉으십니다. 이것은 무슨 이야기냐면 당신께서 어디까지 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시고 이렇게 능력 있는 분이심을 보여주시고 이제는 앉으셔서 가르치시는 거예요. 이제는 기다리시는 거예요. 자, 이제 한 걸음 더 나아와라. 내가 너희에게 진짜 가르쳐 주고 싶은 것이 있어. 이렇게 병고침의 기적을 통하여서 이렇게 능력을 보여준 이후에 내가 너희들에게 정말 가르쳐주고 싶은 것이 있어 라고 하시면서 입을 여십니다. 진짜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 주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싶으셨던 진짜가 무엇인가? 마태복음 5장 3절을 보시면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굉장히 낯설고 이질적으로 느껴지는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마음이 가난한 사람은 복이 있다, 하나님 나라가 너희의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인데, 지금 수많은 사람들을 힘들다고 찾아온 사람들을 안 힘들게 고쳐주신 거잖아요. 아파서 힘들다고 하는 사람들을 고쳐주셨는데 그런 주님께서 병든 것이 전부가 아니야, 건강한 것도 전부가 아니야, 돈이 많은 것도 전부가 아니야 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진정한 천국은 돈의 많고 적음에 있는 것이 아니라 병이 낫고 계속 걸려있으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볼 때 찾아오는 것이다 라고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에게 마음이 가난한 사람은 어떻게 살아가는지 그 예를 보여주시는데요. 제가 지금 이제 말씀을 이렇게 PPT로 띄워드릴 것인데 동사의 대비를 한번 살펴보세요. 동사가 반복되면서 대조되는 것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4장 25절부터 5장 1절의 말씀 같이 봅니다. 시작. 갈릴리와 데가볼리와 예루살렘과 유대와 요단강 건너편에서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아온지라. 그리고 산상수훈 이후에 마태복음 8장 1절부터 2절의 말씀 보겠습니다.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산에서 내려오시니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한 나병 환자가 나와 절하며 이르되. 아멘.
자, 지금 성도님께서 눈치채셨는지 모르겠는데 반복해서 대비되는 동사가 있었어요. 따르다라는 것과 나아오다입니다. 공통적으로 무엇이 반복되느냐면 무리는 따라오고 제자는 나아온다라는 말씀이에요. 보통 우리가 주님을 따라간다라고 할 때에는 긍정적인 의미일 때가 대부분인데요. 오늘 설교에서는 부정적인 의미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떤 상황이냐면 제가 저희 아이들을 데리고 길을 이렇게 쭉 가다 보면요, 제가 자연스럽게 맨 앞에 가게 되고 아이들이 제 뒤를 따라오는데 재밌어요. 차도를 가는데 아이들이 막 키득키득 장난치고 지들끼리 막 밀치고 막 난리가 납니다. 그래서 제가 길을 걸어가다가 이렇게 뒤돌아봐요. 뒤돌아보면서 야, 차도니까 위험해. 이쪽으로 나와라. 들어와라. 장난치지 말아라. 밀치지 말아라. 라고 하면요, 제가 앞에 걸어가다가 제가 뒤를 딱 돌아보면 순간 딱 얼음이 돼가지고 자기들 지금 잘 가고 있다는 거예요. 염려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막 이렇게 멀쩡히 있어요. 그러다가 제가 또 가면 또 지들끼리 난리가 납니다. 막 밀치고 막 난리가 나요. 성도님들, 이것이 따라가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따라가는 거예요. 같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뒤에서 자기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는 겁니다. 그냥 구경 온 거예요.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고 싶어서 주님께서 뭐 하시나 나 자신은 조금도 바뀌지 않은 채 그냥 그렇게 가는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가다가 저와 대화하고 싶어하는 아이들이 있어요. 그러면 그 아이들은요, 뒤에 있다가도 쪼르르륵 뛰어와서 제 앞에 섭니다. 제 앞에 서서 제 눈을 바라보면서 목사님 그런데요, 제가 하고 싶었던 얘기가 있어요 하면서 저와 대화를 시작해요. 성도님들, 이것이 오늘 본문에 나아오는 것입니다. 성도님들, 우리는 주님을 지금 뒤따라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주님 앞에 나아오고 있습니까? 나아와야 됩니다. 뒤에서 이중적으로 다른 행동하면서 마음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눈을 의식하면서 정말 순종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청소년부에서는 1년에 2번씩 총 200일 정도를요, 갓생 프로젝트라는 것을 합니다. 지금까지 시즌 3까지 왔어요. 그 내용이 되게 단순해요. 방 청소해서 사진 찍어 올리고 뭐 휴대폰 사용 얼마나 했는지를 체크해가지고 매일 단톡방에 공유하는 겁니다. 아이들이 그 단톡방에 그런 것들을 찍어서 올리면 제가 일일이 체크를 해가지고 이제 점수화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엑셀 시트에다가 점수화를 해서 뭐 상을 주고 뭐 이제 이런 프로그램들입니다. 그런데 올해 이제 이번 시즌 3가 가장 많은 한 80명 정도가 참여하는 이제 그런 프로그램인데요. 설마 이제 그러다 보니까 아침과 저녁으로 사진이 어마어마하게 올라오겠죠. 그러니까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아이들이 설마 내 것을 뭐 자세히 보겠나 싶었는지 거짓말하는 아이들이 생기는 거예요. 여태까지 안 그랬는데 이번 시즌 3에서 거짓말하는 아이들이 이제 빗발칩니다. 어떤 제보가 막 들어오냐면 어떤 아이들이 어제 사진을 재탕한다는 거예요. 그저께 사진을 재탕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스크린 타임도 어제 것을 계속 반복해서 쓴다는 거죠. 제가 그런 제보가 너무 많이 들어오니까 제가 아이들에게 이제 얘기를 했습니다. 자수해라. 자수하면 사기친 그 1점만 깎을 것인데 나중에 내가 찾아서 걸리면 사진 한 장당 10점씩 깎겠다라고 제가 엄포를 놨습니다. 그랬더니 자수하는 아이들이 나오기 시작했는데 어떤 아이들은 한두 번, 어떤 친구는 세네 번, 어떤 친구는 10번도 넘은 아이들이 있고 20번도 넘게 거짓말을 한 아이들이 있는 거예요. 제가 아이들에게 공통적으로 물어보니까 말하는 이유가 뭐냐면 똑같았는데 귀찮았다는 거예요. 어차피 어제랑 오늘이랑 자기가 볼 때 방 청소 사진 그 상태가 거의 비슷한데 맨날 찍어 올리려고 하니까 귀찮았다 이겁니다. 성도님들, 제가 그 마음을 너무 잘 압니다. 왜냐하면 저도 아이들과 이렇게 함께 하다 보니까 매일 방 정리한 사진, 이불 정리한 사진을 매일 올리는데 저도요 아침 일찍 나가가지고 밤늦게 들어오다 보니까 방이 뭐 달라지는 게 없잖아요. 그래서 매일 찍어서 그것들을 올리면 번거롭고 귀찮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번거로운 일들을 왜 매일 반복해야 되느냐. 제가 집에 있으면서 국이나 어떤 찌개를 끓이면 한 번에 다 못 먹습니다. 그러면 며칠이 지나면요, 꼭 끓여둬야 돼요. 정기적으로 끓여놓으면 잘 상하지 않습니다. 심지어 김치찌개 같은 건요, 아시겠지만 끓이면 끓일수록 더 맛있어져요. 더 깊은 맛이 납니다. 여러분, 일본은요 장인 문화가 발달한 것으로 유명하죠. 어느 초밥 가게가 있으면 그 초밥은 초밥 가게가 100년을 이어온 거예요. 할아버지 때부터 아들이 이어받고 손자에게 물려주어서 100년을 내려왔어요. 그러면 그 가게에서 쓰는 육수나 어떤 소스 같은 것들이 100년 된 것들이 있어요. 100년이 됐는데 어떻게 안 상했는가? 매일매일 끓이는 겁니다. 매일매일 끓여서 100년을 온 거예요. 그러면 다른 가게가 따라갈 수가 없는 깊은 맛이 나고 대단히 숙성된 것입니다. 무슨 말인가? 매일매일 성실하게 같은 일을 반복한 그 시간이 쌓였을 때 다른 사람들은 따라갈 수 없는 깊은 맛이 난다, 깊은 성숙함이 나온다, 그때 그렇게 된다라는 것이죠. 성도님들, 하나님께 나아간다는 것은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서는 것입니다. 매일매일 우리의 영혼을 펄펄 끓이는 거예요. 번거롭고 귀찮습니다. 굉장히 좀 힘들게 느껴질 때가 있지요. 그런데 우리의 영혼을 매일매일 펄펄 끓여서 하나님 앞에 오픈시키고 사람들 앞에 노출시키면서 내가 지금 무엇이 잘못되어 가고 있는가, 내가 지금 무엇이 무너졌는가를 매일매일 확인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훈련될 때 시간이 가면 갈수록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사람들 앞에서 떳떳해지게 된다라는 것이죠. 매일매일 훈련되어서 어느새 뒤를 돌아보면 다른 사람들은 따라갈 수 없게 매일 그것을 훈련하지 않은 사람들과는 비교할 수 없는 그런 성숙함이 나이의 연소와 관계없이 나타나게 된다라는 것이죠.
성도님들, 우리는 항상 하나님 앞에서 진실해야 됩니다. 주님께서 지금 저 멀리 계시지, 내가 안 보이시지, 내가 이렇게 사는 거 모르시겠지 하시면서 이중적으로 살아가면 안 되겠습니다. 성도님들, 저는 아이들 사역하는 것이 참 좋습니다. 왜냐하면 청소년 아이들이 뭐 그렇게 완악하고 마음 가운데 죄를 많이 짓는다고 해도 아이들은요, 티가 금방 납니다. 얼굴에서, 삶에서 무너진 것들이 금방 보여요. 그래서 아, 너 지금 이런 거 잘못됐지 라고 말을 하면 처음에는 철판 깔던 아이들도 두세 번 제가 추궁하면 금방 다 이실직고 합니다. 그런데요 성도님들, 제가 이곳저곳 다른 교회들 많이 설교를 다니고 또 성도님들의 이야기를 아이들을 통해서 혹은 여러 가지 경로를 통해서 직접적으로 간접적으로 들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깜짝 놀라요. 와, 어떻게 그럴 수가 있나? 성도님들께서 제가 이렇게 뵈면요, 전혀 티가 나지 않습니다. 제가 볼 때는 너무 좋은 분이에요. 제가 볼 때는 너무 거룩하신 분이에요. 그런데 세상에 뒤에 이야기들을 들어보니 가정에서 그렇게 하신다고, 그렇게 막무가내로 하신다고, 그런 분이시라고, 직장에서 그렇게 사신다고, 그런 이야기들을 제가 건너 건너 듣습니다. 그러면 무서워요. 어떨 땐 너무너무 놀랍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가 있을까? 어떻게 이럴 수가 있을까? 사랑하는 성도님들, 지금 주님의 뒤에서 이중적으로 살고 계시지 않습니까? 우리는 지금 주님께서 안 보시겠지 하면서 마음대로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시선을 매일매일 의식해야 됩니다. 매일매일 의식하면서 내가 어떤 상태인지, 내 영혼이 지금 부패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의 영혼을 펄펄 끓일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마음이 가난한 사람들은 첫 번째, 하나님 앞에 나와서 진실하게 살아간다 말씀드렸습니다. 두 번째, 마음이 가난한 사람들은요, 언제나 내 주변에 소외되고 약한 사람들을 섬길 줄 압니다. 이기적이지 않아요. 마태복음 8장 1절부터 2절의 말씀 다시 보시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산에서 내려오시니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한 나병 환자가 나와 절하며 이르되, 산상수훈을 마치고 주님 앞에 가장 먼저 나아온 사람이 성경을 보면 누구라고 되어 있는가? 문둥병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왜 하필 문둥병자일까? 바리새인일 수 있었고 서기관일 수 있었고 대단한 왕과 귀족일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왜 문둥병자인가? 그 당시에 문둥병자는요, 우리나라도 1970년대까지인가 저기 전남의 소록도나 여수 같은 데를 가보면 애양원이 있는데 단종 수술을 했습니다. 강제로 불임 수술을 했어요. 그렇게 해서 그 당시엔 문둥병이 유전병인 줄 알고요, 사람들이 원하지도 않는데 국가 차원에서 그런 범죄 같은 일들이 비일비재했습니다. 심지어 AD 1세기의 문둥병자는요, 가까이 오면 돌로 쳐 죽이는 겁니다. 우리가 코로나 시절에 코로나에 걸렸는데 공중 앞에 나가면 그렇게 욕을 많이 먹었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거 비교할 수 없이 문둥병자는 사회 가운데에서 가장 어떻게 보면 끔찍한 사람들, 돌로 쳐 죽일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주님께 나오는 거예요. 사람들이 분노했습니다. 너 이제 예수님만 우리 눈앞에서 사라지고 나면 너는 이제 죽었다. 너는 가만두지 않겠다. 그런 분위기였어요. 그런데 우리 주님이 어떻게 하시지요? 그를 끌어안으시는 겁니다. 그를 치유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에게 뭐를 가르쳐 주시는 것인가? 우리도 주님처럼 하라는 것입니다. 성도님들, 마음이 가난해지는 팔복의 첫 번째 삶을 살고 싶으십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우리가 있는 자리에서 나 자신만을 위해서 이기적으로 살지 말고 주변을 돌아볼 수 있어야 됩니다. 가장 소외된 사람이 누구인가? 내 주변에 가장 뒤처진 사람들이 누구인가 생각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제가 따로 가르치고 있는 신학생 아이가 하나가 있는데 그 아이가 제게 이런 상담을 했어요. 자기가 지금 잘 성장하고 있는 것인지 모르겠다. 자기가 신학 공부를 잘하고 있는 것인지 모르겠다. 제가 그 아이에게 그런 말을 했습니다. 내가 너에게 가장 소중한 것을 가르쳐 줄게. 내가 박보영 목사님에게 배운 가장 귀한 것을 가르쳐 줄게. 너 대부분의 사람들이 박수치고 좋아하는 걸 하려고 하지 마. 설교하는 자리, 높임받는 자리에 가려고 하지 마. 네가 속한 교회에서, 네가 속한 공동체에서 가장 약한 사람들이 있을 것인데 마치 마태복음 8장의 문둥병자처럼 사람들이 가까이 하지 않으려고 하는 아이들이 있을 것인데 그 아이들을 찾아가서 공부를 가르쳐주고 그 아이들과 밥을 먹고 늘 그 아이들과 함께 해야 된다. 그 아이들을 도와주다 보면 하나님께서 하늘의 가장 귀한 복으로 너에게 쏟아부어 주실 거야 라고 가르쳤습니다. 성도님들, 우리는요, 사랑할 때 마음이 가난해집니다. 섬길 때 마음이 가난해져요. 아이들이요, 제가 이번 주에도 죽고 싶다는 아이와 상담을 했습니다. 희한하죠? 죄 짓고 자기 마음대로 사는 아이들이 있어요. 세상 편안해 보이고 즐거워 보이는데 그 아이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말이 무엇인가? 죽고 싶다는 겁니다. 자기 삶이 이제는 너무 의미가 없다는 겁니다. 다 자기 마음대로 다 하는데 왜 불행해지는가? 성도님들, 이것이요, 영적인 진리 같아요. 영적인 원리 같아요. 자기에게 집중하여 살아가면 불행해집니다. 그런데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해서 가난한 사람들과 천한 사람들과 사랑하고 나누며 살아가면 행복해집니다. 왜 그런가 제가 가만히 보니까요, 하나님의 일하심이 우리 삶에 너무 가까이에 보여요. 내가 막 기도해서 누군가가 살아나고 내가 헌신하여서 누군가의 삶이 일어나는 것을 보면요, 얼마나 기쁘고 감사한지 모릅니다. 행복해지는 거예요. 매일매일 기뻐지는 거예요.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계신 자리에 가서 하나님을 찾아야 됩니다. 짜증내고 화내는 자리에 하나님 안 계십니다.
돈과 세상의 명예를 쫓아가는 곳에 안 계십니다. 음란하고 더러운 곳에 아무리 하나님을 찾아도 그곳에는 안 계십니다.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리에 계십니다. 고통받는 사람들 곁에 계십니다. 그러면 우리가 그곳에 가면 우리 살아계신 주님을 만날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 마음이 가난한 사람은 어떻게 살아가는가? 그는 항상 간절합니다. 성도님들, 외로운 것과 마음이 가난한 것은 다른 겁니다. 슬픈 것과 마음이 가난한 건 다른 거예요. 외로워도요, 교만한 사람이 있습니다. 물질적으로 가난해도 하나님 앞에서 교만하여서 꺾이지 않는 사람들이 왜 없겠어요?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마음이 가난한 사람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입니다. 재물의 많고 적음과 관계없이, 내 상황이 어렵던지 잘 풀리던지 관계없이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하나님, 저는 주님께서 도와주시지 않으면 안 됩니다 라고 이 문둥병자처럼 나아가서 도움을 구하는 사람이 마음이 가난한 사람들입니다. 성도님들, 우리는 지금 꺾인 마음을 갖고 있습니까? 아니면 아직도 내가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계십니까? 진정한 겸손, 진정한 마음의 가난함을 사모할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이 말씀만 드리고 말씀 마치겠습니다. 지난 스승의 날에 저희 청소년부 아이 하나가 저에게 카네이션 화분을 하나를 줬어요. 제가 그 화분을 딱 받고, 아, 나는 식물을 키우기만 하면 다 죽이는데 이걸 어떻게 하나 이제 생각이 들었는데, 제가 이런저런 방법들을 찾아서, 저는 옛날에는요, 꽃을 잘 키우려고 하면 이 꽃 위에다가 물을 줘야 되는 줄 알았어요. 또 이파리나 꽃 잎 위에 물방울이 맺히면 너무 예쁘잖아요. 그래서 그래야 되는 줄 알고 막 신나게 분무기로 물을 뿌렸는데, 제가 꽃집 사장님께 얘기를 들어보니까 꽃 위에다가 물을 주면 금방 죽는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는가 들어보니까 화분에다가 물받침을 받쳐놓고 거기다가 이제 물을 주라는 거, 물받침에다가 물을 놓으라는 거예요. 그러면 식물의 뿌리가 간접적으로 물을 빨아들여서 꽃이 건강하다는 겁니다. 제가 저희 아이가 준 화분이니까 어떻게든 잘 살려보려고 제가 화분의 물받침에다가 물을 받고 정말 그렇게 했어요. 그랬더니 정말로 꽃이 너무 예쁘게 피는 거예요. 그래서 와, 정말 이거였구나 싶어가지고 베란다를 이렇게 해놓고 제가 지극정성으로 아침에는 베란다에다가 내놓고 햇빛 보라고 내놓고 밤에는 또 들여보냈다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지극정성으로 키웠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꽃이 다 핀 것 같았고 또 제가 너무 바빠서 베란다에 놓은 채로 며칠을 지났어요. 그러고 노니까 어느 날 아침에 보니까 그 물받침에 물이 다 말랐어요. 그래서 아, 이제 딱 꽃은 다 핀 것 같은데 더 이상 꽃봉오리가 없는데 물을 더 줄까 말까 하다가 제게 이 꽃을 준 아이가 생각이 나가지고 에휴, 그래도 얘가 줬는데 말라 죽이면 안 되지 싶어가지고 물받침에 물을 받아주고 그 다음에 저는 또 이제 제 일을 보러 나갔습니다. 돌아왔는데 또 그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서 화분을 보는데 놀라운 걸 봤어요.
어제까지만 해도 꽃봉오리가 없었습니다. 모든 꽃봉오리는 꽃이 다 폈어요. 근데 제가 말라있던 화분에 물을 주고 그 다음 날 다시 보니까 꽃봉오리가 4개인가가 또 올라온 거예요. 그 꽃봉오리를 보고요, 제가 울컥했습니다. 저희 아이들 생각이 났어요. 아, 우리 아이들은 이제 필 꽃은 다 피어 보이고 이제 다 끝나 보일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런데 아직 있는 거예요. 아직 살아있는 꽃봉오리들이 있어서 조금만 더 물을 주고 조금만 더 가꿔주면 아직 활짝 필 아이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 우리 아이들도 이렇게 더 꽃필 수 있게 해주시라고, 말라서 끝난 것처럼 보이는 아이들의 삶이 피어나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매일매일 생각합니다. 저의 마음을 보고 또 우리의 마음을 보면서 다 끝난 것 같지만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우리의 마음 속에 절망과 슬픔과 외로움과 좌절이 깊이 뿌리 박힌 것 같아 보여도 아직 활짝 더 피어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마음의 가난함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이 아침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우리 삶에 희망이 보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나아갈 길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주님, 가난한 마음 가지고 주님께 나아가오니 주여 피어나게 하시고 주님을 의지할 때 천국이 우리의 것이 되는 그 은혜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함께 마음 다해서 다시 한번 찬양하시고.